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은 지금 산행하고 약간 느지막하게 내려오면서 기분 좋게 지금 하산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있다가 영상에서 이제 보시겠지만은 오늘 특별한 꽃을 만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벼운 마음으로 지금 약간 오늘은 오전에 일 좀 보고 이렇게 산에 왔는데 뜻하지 않은 또 멋진 꽃을 만나 가지고 또 영상에서 여러분하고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영상에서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꽃 보이시나요? 이야, 꽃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근데 보니까 <laughs> 완전히 소륜이에요, 소륜. 소륜인데 이거 지금 뭔 색인지 몰래 이거 뭐겠어요, 지금요? 뭔 꽃인지를. 무늬는 기가 막히게 지금 들어있는데, 아, 햇빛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꽃은 아주 소륜입니다. 근데 봐보십시오, 무늬가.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이분
이분 전혀, 아우, 입에는 전혀 다른 것이 없는데, 혹시 제가 못 본 거 있나 봐보십시오. 감호가 들었나? 감호는 아닌데, 백고리만 이렇게, 백고리만 지금 뭔가 들어가 있는 것 같죠. 감이. 그러죠. 아이고, 햇빛이 노코가 하나씩 들어가 있나요? 아, 근데 꽃, 아, 진짜 안 들리네. 꽃을 제가 한번 벌려봐야 알겠죠, 무슨 꽃인지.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촉수로는 지금 요 꽃이 근데 너무 적네요. 완전 소른한데 이제 좀 살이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입에서는 전혀 관련이 없는데, 입에는 전혀 무늬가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 무늬는 전혀 안 들어있거든요. 다른 무늬는 안 보이거든요. 이야, 뭐야 근데 꽃대가 중투화 같은데 일단 아직 꽃을 안 벌려봤거든요. 근데 꽃이 소리내 가지고 일단은 요거 개화는 뭐 둘째 치고 한번 꽃을 한번 벌려 보겠습니다. 와, 근데 뭐야? 여기가 이제 예전부터 좀 석화가 나오긴 나온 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늬화는 여기서 처음 보는데, 이쪽에서 무늬화는 안 나왔었는데 뭐 보니까 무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중투화 같은데, 아, 초점이 잘 안 맞네. 뭐야? 좀 특이하죠, 꽃이? 보니까 중투화 같기는 하는데 일단 꽃을 한번 벌려 보겠습니다. 뭐로 보이나요? 제가 볼 때는 중투화 같은데 가운데 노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잎장마다 다 잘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더 확대를 한번 쉽게 볼게요. 중투화 맞죠? 이야, 이게 근데 처음 꽃대인 것 같아요. 꽃이 이렇게 소리니까. 아, 꽃이 너무 소리니 꽃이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꽃이 근데 면봉 2개 정도뿐이 안 되네요. <laughs> 여기 이제 좀 집에서 배양하다 보면은 좀 이제 화육도 두터워지고 좀 커야 되겠죠. 멋지죠? 어차피 개화되고 하긴 힘드니까 꽃을 어차피 이제 요거는 꽃보다도 지금 이제 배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고정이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배양을 좀 시켜 가지고 좀 살을 찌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옆으로 봐서는 꽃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튼튼하거든요, 난이.
이게 튼튼한데 꽃을 보면 너무 적네요. 너무 소륜이야. 아, 근데 끝내주네요, 무늬는. 이제 무늬 고정되겠죠, 이 정도면은. 야, 햇빛을 보니까 더 색감이 더 나오죠. 이야, 멋지다. 꽃을 한번 더 벌려보겠습니다. 꽃을 땄거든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야, 기가 막히네요. 아이고, 이거 뭘로 봐야 되죠? 지금 저는 중투화로 봤는데 중투화도 아닌 것 같고, 복색으로 갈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그러죠. 복색화네, 복색화. 복색화인데 중투 복색화가 되려나? 중투 복색화로 봐야겠죠. 지금 중투 복색화가 지금 사진 촬영만 해놓고 안 올리고 있는데 그 개체하고 좀 비슷한 것 같네요, 보니까. 이야, 이쁘죠? 이쪽에가 지금 보시면 상당히 경사도가 심한데 이쪽이 서쪽 방향이거든요. 지금 오후 된데 해가 저쪽에 있거든요. 이게 서쪽 맞죠? 근데 여기 한 9분 능선 정도 되는데 제 지팡이 보이죠? 이 지팡이가 엊그저께도 이야기했지만은 잘 저를 데리고 다닌 것 같아요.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이야, 멋지네요. 지금 내려가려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에 약간 끼 있는 것들만 보고 지금 개화되면 보려고 놔두고 한 것들이 몇 개 있었는데 오늘 요거 요 녀석이 딱 걸리네요. 이쁘죠? 이야, 멋지다. 색감이 지금 주금색이 그대로 들어있죠. 또 대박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박 아니라고 해야겠죠 이제. <laughs> 맨날 대박 대박 하니까 <laughs> 대박이란 말을 하도 많이 써놓게 이제. <laughs> 아이고, 진짜 이쁘네요. 아, 저도 계속 지금 쳐다보고 있네요. 요즘 이런 무늬 만나기가 진짜 힘듭니다. 지금 요즘 계속 색화철 해가지고 여러 애라인들 지금 많이 열심히 다니고 계실 건데, 제 거 이거 꼭 보시고 우리 애라인들도 용기 내셔가지고 좋은 꽃 만나시기 바랍니다. 멋지네요. 올해 아마 최고 좋은 것 같네요. 이제 올해 이제 꽃 시즌이 시작됐는데, 엊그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3월달부터는 좀 바빠서 산에를 자주 못 갈 것 같아서 지금 막 계속 시간 나는 대로 막 다니는데, 야, 멋지네요. 진짜 멋집니다. 아, 계속 일하고 있을 수는 없죠. 이제 정리하고 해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여튼 멋진 또 시간이 같네요. 오늘은 좀 일이 좀 있어 가지고 늦지막하게 출발해 가지고 좀 약간 피곤해서 내려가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요 녀석이 날 기다리고 있었구만요. 아, 하여튼 여러분들도 산에 가시면 늘, 늘 안전 산행하시고 또 멋진 이런 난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